안녕하십니까. 사단법인 국민통합 조동회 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가을이 이제 지나고 겨울로 이제 서서히 접어드는 그런 이제 계절입니다. 여러분 건강에 조심하시고, 특히 그 코로나가 아직도 현재 계속적으로 현재 발광을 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아마 이제 with 코로나로 지금 현재 아마 가고 또 준비를 하고 있지 않느냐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만은, 어떻든 간에 이 하늘에서 내린 재앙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만은 다들 조심하시고 건강에 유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정치 독일에서 배워야 된다. 좀 뭐 자존심 상하는 얘기지만은 독일의 정치가 지금 이제 물론 내각제 정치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야말로 우리나라와 같이 이 대립과 갈등이 아니라 포용과 협상, 타협, 그렇게 저거 돼서 해 나가고 있습니다. 메르켈 총리가 장장 16년간을 국정을 담당해서 집권을 하고 이제 며칠 후면은 이제 끝납니다. 메르켈 총리가 동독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동서독이 서로 합심해서 그 양반을 총리로 이렇게 뽑아가지고 국정을 담당하도록 했습니다만은, 우리나라 같으면은 뭐 서로 남한 동포니 뭐 북한 동포니 해가지고 또 구별을 하고는 말하자면 그런 어떤 저것도 할 텐데, 독일 게르만 민족들은 아주 그 대의를 가지고 아주 단결하는 그런 아주 참 훌륭한 그런 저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메르켈 총리가 16년 동안을 독일을 통치를 하면서 가장 이제 중요한 것이 통일이 돼가지고 동서독 간에 아주 그냥 엄청난 서로의 말의 격차, 뭐 갈등 이런 것들이 많았었습니다만은 그 우리 메르켈이 아주 그것을 잘 극복해내면서 예를 들면은 어떤 국정을 만들어 나갈 때 타협하고 대화하고 타협하고 또 협상하고 그렇게 해서 소위 그 서로 다른 당과도 또 연정을 통해서 또 협력하고 포용하고 큰 틀에 말하자면 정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독일은 세계에서도 아주 그냥 자유민주주의가 제대로 뿌리를 내려서 잘 되고 있고 또 경제 번영 뭐 이런 것이 아주 굉장히 잘 되고 있습니다. 노사 간에 제일 서로 정말 어려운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노사 간에 서로 협력을 해서 소위 2003년 이 하리츠 개혁이라고 그 노사 간 소위 협력, 예, 그 노동에 말하자면은 그 유연성을 확보를 한 거죠, 이제. 근데 우리나라는 현재 지금 노사 간의 협력이 안 돼가지고 너무 현재 지금 경직되어 있습니다. OECD 국가 중에서도 현재 지금 꼬레비를 달릴 정도로 지금 노사 간의 저것이 좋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정말 배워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현재 독일의 다음 이제 그 정권으로 현재 결정된 정권이 지금 슐츠가 3인당 당수로서 지금 25%를 얻었기 때문에 모자랍니다. 그래서 아마 녹색당, 또 자민당, 이런 당들하고 서로 협력을 해가지고 지금 현재 연정을 꾸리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이 이제 이런 점에서 서로가 협력을 하는 저것이 필요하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그 독일의 히틀러의 세계 제2차 대전의 전범 국가로 특히 600만 유태인 학살로 해가지고 세계에서 가장 잔인한 국가였지만은 과거를 반성하고 털고 그렇게 이번 그 유태인 그 이스라엘 국가를 방문을 해가지고 메르켈이 사죄 사과를 했습니다. 자기 재임 기간 동안에 제가 알기로는 아마 8번이나 그렇게 그것도 진실된 사죄 사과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과거에 잔인했던 독일에 대한 그 세계적인 그 아주 많이 이제 그 호의적으로 달라지는 그런 모습을 독일이 보였습니다. 그 반면에 일본이 좀 독일처럼 그렇게 좀 해줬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우리나라도 36년 동안을 독일에, 일본에 그렇게 지배를 당하고 얼마나 정말 고통과 시련을 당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도 아직도 사과를 진심으로 지금 현재 하고 있지를 않습니다. 또 무슨 뭐 독도가 자기 땅인 것처럼 계속적으로 현재 지금 국민학생들한테 그걸 가르치고 있고, 그런 진정한 말하자면 반성과 사죄가 반드시 전제가 돼야 현재 지금 미국과 일본, 우리 지금 현재 자유민주주의 국가의 진영에 지금 같은 형식적으로는 동맹국가이지만은 내부적으로는 현재 내적으로는 그렇게 좀 그것이 되고 있지를 않습니다. 자, 그런 점에서 일본이 정말 위안부 문제라든지 이런 것에 대한 아주 절실한 진실한 아주 사죄가 필요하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우리 이제 대한민국이 아주 현재 지금 기로점에 지금 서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지금 이제 내년에 선거가 있습니다만은 선거를 보면서도 여야가 이 선거전을 펼치는 모습을 보면서 국민들이 실망이 아니라 현재 지금 절망 상태에 지금 빠져 있습니다. 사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이 아시다시피 1950년 6.25 전쟁은 이것은 이념 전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공산주의하고 자유민주주의 진영전쟁입니다. 또 1960년 4.19가 나고 또 5.16, 또 광주민주화 1980년 광주민주화 운동. 정말 다사다난한 말하자면 그런 우리가 격동의 세월을 보내면서 그렇게 시련과 고통을 겪으면서도 그래도 3만 3천 불이라는 지금 이제 세계에서 10대 경제국에 들어가는 그런 나라로 지금 이제 우뚝 서 있습니다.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전진이냐 후퇴냐 하는 것이 지금 이제 하는 그런 기로점에, 분기점에 현재 지금 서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정말 새로운 정치, 정말 개혁하는 정치, 신뢰받는 그런 정치로 정말 발돋움해야 됩니다. 그런 측면에서 우리 정치가 그동안 편가르기, 갈등과 분열, 이걸로 지금 일관되어 있습니다. 정말 진영 간 싸움으로. 그래서 이제는 우리 한국도 독일처럼 협상하고 타협하고 하는 포용의 정치, 통합의 정치, 큰 틀의 그런 정치가 펼쳐져 가지고 대한민국의 이제 위대한 국가로 발돋움하고 또 통합해서 통일로 가는 밑거름으로 정치권에서 반드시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대한민국이 정말 우뚝 서선, 지금 이제 우뚝 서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만은 이제는 5대 경제대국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찬스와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정치권이 정말 단합을 해가지고 서로가 협력하고 협치하고는 그런 포용의 정치, 이 독일과 같은 그런 정치를 해야 된다라는 것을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